안녕하세요. 12차 원피스 패턴부터 설명 좀 해드릴게요. 이번에 패턴 받으시면 좀 복잡할 수 있어서 설명을 들으시면 복잡한 게 하나도 없어서 미리 패턴만 가지고 설명해 드릴게요. 여러분들이 받으실 패턴은 지금 이거랑 똑같아요. 이게 제가 반 접은 건데 위쪽으로는 원피스에 관련돼 있는 패턴이 들어가 있고, 반바지, 지금 여름에 가장 잘 입는 반바지 패턴 하나 간단한 거 넣어드렸으니까 반바지는 설명해 드릴 거 없어요. 반바지는 이거를 소장님들이 물어보시는데 위쪽에 시접 다 없어요. 시접이 다 없고 고무줄을 그냥 직접 말아 박으시려면 요 위에 한 2인치 정도로 올려서 재단을 해서 고무줄을 직접 말아 박으시면 되고, 허리 단을 만들어 주실 것 같으면 시접만 주시고 단 박을 그 시접만 똑같이 주시고 위쪽으로는 하시면 돼요. 양옆에는 본인들이 평상시에 주던 시접을 사용하시면 되고요. 반바지는 특별한 게 없고, 원피스는 지금 이렇게 그림을 보면 상당히 복잡한 것 같지만 상당히 간단해요. 알고 보면 지금 양옆에 오른 앞판과 뒷판에 몸판이 있고, 중요한 거는 지금 이 원피스 사진으로 밴드에서 많이 보셨지만은 중간에 그 끈이 들어가 있잖아요. 그래서 그 끈을 만드는 것과 그 끈, 터널이라고 하죠. 끈이 지나가는 이 공간, 이거 재단하는 게 지금 양옆에 있는데 이게 헷갈려 하셔서 이거만 좀 알려드릴게요. 지금 오른쪽에 앞면에 있는 허리끈 시접 포함이라고 되어 있는 거는 말 그대로 시접 포함해서 4cm로 하고 가로 길이는 120cm로 하시면 돼요. 그래서 허리끈은 이거는 말 그대로 우리 원피스 사진에서 보시면 허리끈 이거 얘기하는 거예요. 이거. 네, 이거는 제가 묶어보니까 너무 길어도 너무 지렁지렁하고 짧으면 묶어지지 않으니까 이게 저는 지금 120cm를 하니까 딱 좋아요. 근데 사이즈가 좀 작으신 분들이라는 이거보다는 길이를 본인들이 옷을 재단을 해놓고 끈을 길이를 어느 정도로 하면 괜찮겠는지 그거는 생각하셔서 끈 길이는 정하시면 돼요. 제 기준에 항상 말씀드리지만 저는 제가 만든 옷에 그 제 몸의 기준으로 해서 해놓은 거니까 그거는 여러분들이 이걸 조금 더 넓게 크게 만들고 싶으신 분들은 끈 길이도 좀 늘어나야겠죠. 그거는 참고하시고, 지금 앞면에 있는 중간에 허리끈 시접 포함이라고 되어 있는 거는 이 끈 얘기예요. 이 끈. 그리고 밑에 보면 점선은 접어서 사용하라고 써 있는데 이거 얘기하는 거예요. 종이로 제가 접어놨는데 지금 이렇게 점선이 되어 있잖아요. 그러면 이 허리끈은 접고 접고 다려서 접고 이렇게 접고 접고 접어서 밖에서 박음질을 이렇게 해줄 거예요. 안에서 박아서 뒤집으면 너무 힘들어서 안 되고 이렇게 끝에 예쁘게 정리하셔서 이렇게 밖에서 이렇게 박을 거예요. 아시겠죠? 그리고 뒷면에 있는 이 허리끈 위치에 화살표 되어 있는 거는 이거는 이 터널 만들어 줄 거예요. 이 지금 끈이 옷 보시면은 바깥쪽에는 이 바느질이 보이고 이 터널이 안쪽에 들어가 있어요. 보시면 이렇게 이게 지금 속이죠. 속에 이렇게 해서 박아줄 건데 이거는 보시면 접은 선이 두 개가 있어요. 이렇게 해줄 거예요. 이거는 5cm, 가로 5cm, 세로 5cm, 가로는 62cm. 이것도 마찬가지 62cm가 본인들이 재단을 한 거를 이걸 좀 작게 재단을 했으면 이 터널 길이도 좀 짧아져야 되겠죠. 그거는 길게 해서 나중에 옷 앞뒤를 붙인 다음에 마지막에 연결해 줄 건데 이렇게 한 바퀴 삥 돌릴 거니까 어차피 중간에 한번 이어야 돼요. 이어야 되니까 길게 해서 이 사이즈에 맞춰서 잘라내면 되니까 짧게만 재단 안 하시면 돼요. 그래서 이렇게 접은 선이 위아래 두 개 있는데 이거는 이렇게 접고 이렇게 접어서 이 끝으로 이렇게 위아래로 박아줄 거예요. 이거를 너무 작게 하면 이걸 좁게 해서 박게 되면 얘가 밀리기도 하고 안 예쁘니까 이렇게 일정하게 예쁘게 박아주려면 절반으로 위아래 시접이 접혀서 가운데 서로 맞닿게. 무슨 말씀 드리냐면 여기를 이렇게 얇게 하고 얘도 이렇게 얇게 하면 중간에 공간은 얘는 원단이 하나인 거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박아놨을 때 이 두께가 달라서 예쁘질 않더라고요. 그래서 두꺼운 원단이 아니니까, 여름 원단이니까 이렇게 반으로 접어서 위쪽, 이쪽으로 박음질 해줄 거예요. 지금 뒷면에 있는 시접 포함 가로 5cm, 세로 5cm, 가로 62cm는 이거 얘기하는 거야. 안쪽에서 이 끈을 끼워줄 이 공간, 터널 이거 얘기하는 거예요. 그리고 이거를 이제 패턴을 옮기실 때 이 지금 이런 것들, 이 시접, 그 다음에 이 허리끈 이런 거를 다 만들어 놓지 마시고 저는 어떻게 사용하냐 그러면 이게 좀 좁기 때문에 다 패턴을 만들어서 원단에도 놓고 자르는 것보다는 저는 제 원단 저 패턴에는 다 이렇게 써놨어요. 저는. 그래서 안쪽은 이게 완성된 센치는 2cm, 이 길이는 5cm 이렇게 써놓고 본인들이 재단할 때 5cm 해서 길이 자로 재서 재단하면 되지, 이걸 굳이 이걸 패턴으로 떠서 보관하면 지저분하기만 하고 복잡하니까 이렇게 몸판만 옮긴 다음에 이쪽에 그려서 여기다 이렇게 써놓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굳이 이런 거는 떠서 보관하지 마시고 글씨를 패턴에다가 이렇게 쓰면 훨씬 더 편하게 사용하실 수 있으실 거예요. 저는 그렇게 사용하고 있어요. 그리고 이 보면은 지금 이 위치는 허리끈이 이 터널 연결시킬 그 길이니까 골선으로 접어서 재단을 하면 이쪽 재단하는 쪽 부위에다가 저는 실뜨기로 해서 표시를 해줬어요. 재단을 할 때 원단을 놓고 재단을 골선으로 해서 접어서 이렇게 재단을 하잖아요. 이렇게 재단을 하면 지금 이 허리 이 부위 들어갈 분, 이 터널 만들 부위가 정확해야 이 허리끈이 양옆으로 잘 맞아줘야 되고 너무 내려가도 안 예쁘고 중간에 안 맞으면 안 되니까 이거를 저는 이쪽에 재단을 시접을 주고 재단을 하고 이쪽에 실뜨기로 표시를 해줬어요. 가위밥을 내는 것보다는 실뜨기가 좀 더 정확하니까. 그렇게 해서 앞뒷면에 다 이 지금 허리끈 들어가는 위치 해주시고 재단을 한 다음에, 아이고, 재단을 했잖아요. 몸판을 재단을 했으면 우리가 이쪽에 양옆에 옆쪽에 이제 이 허리 터널 들어가는 공간을 저희가 실뜨기로 표시를 했잖아요. 그러면 이 중간에 박음질 해올 때 이 선이 일정하게 같이 맞출 수가 없어요, 저희는. 그래서 재단을 한 다음에 원단을 박기 전에 이 터널의 끝과 이쪽 양쪽의 끝을 자를 대고 이렇게 놓고 초크로 그려주세요. 이렇게 위아래 다 초크로 그려놔야, 그려놓고 얘를 이쪽에다 놓고 이렇게 박을 때 이 선에 따라서 이렇게 박을 수가 있어요. 근데 이 선을 긁지 않고 양옆에 실뜨기만 표시하고 가위바만 내놨을 때는 여기서 여기까지 가는 길이 너무 멀어요. 너무 멀어서 저희는 일자로 갈 수가 없어요. 그래서 항상 명심할 거는 이거를 양옆에 자를 놓고 끝과 끝을 연결해서 줄을 그어 놓으세요. 그러니까 안쪽에서 박을 거니까 안쪽에다가 금을 그어서 두 개를 이렇게 맞춰 놓으세요. 두 개를 줄을 그어 놓으세요. 그런 다음에 이 터널 패턴 재단한 거를, 원단 재단한 거를 놓고 이렇게 박고 또 밑에 이렇게 박고 이렇게 박으면 이게 들쑥날쑥 위아래 오르락내리락 하지 않고 이렇게 일정하게 예쁘게 간격을 맞춰서 박을 수가 있어요. 앞뒷면 다 마찬가지예요. 그리고 지금 보시면 이 밑에 아래 셔링 패턴이라고 써 있잖아요. 이렇게 디귿자로만 이렇게 그려져 있잖아요. 이게 이 밑쪽, 이 아래쪽 셔링 부분이에요. 이 밑쪽, 이 들어가는 거. 이거는 길이나 넓이가 앞뒷면이 똑같아요. 그래서 이 세로로 60cm, 가로 길이는 92cm예요. 이것도 저는 이렇게, 이거는 위아래가 따로 없어요. 그래서 옆에 골선만 표시를 해놓고 저는 이렇게 표시해놨어요. 가로랑 세로 이렇게 해서 그냥 평범한 네모예요. 다른 거 없고 이렇게 네모로 하나 그려놔서 위아래는 없어요. 밑이 좀 벌어진다든지 이런 게 아니라 위에는 셔링을 잡아줄 거기 때문에 지금 이쪽이 가로가 지금 더 길잖아요. 가로가 92, 세로가 60cm잖아요. 지금 긴 면 쪽에 여기를 이렇게 셔링을 잡아줄 거기 때문에 위아래는 상관없어요. 그래서 본인들이 재단할 때 반으로 접어서 재단할 때 골선이 지금 여기 아닌데 이건 신경 쓰지 마세요. 제가 잘못 표시해 놓은 거니까. 위에를 표시를 이렇게 해줘서 그래도 위아래가 폭이 똑같긴 하지만 위에 쪽에 가위밥을 내주시면 재단할 때, 원단에 재단을 할 때 표시를 해주시면 이 몸판의 밑쪽과 이 지금 아래 셔링 부분의 위쪽이 올라가는 거를 같이 어느 쪽이 맞춰야 될지 표시를 할 수가 있으니까 또 위아래는 구분해 주시고, 이것도 이렇게 저는 이렇게 그려드렸지만 이거는 위아래 같은 얘기 계속 하는 거예요. 사이즈가 똑같으니 한 장만 해 놓으시고 밑에 셔링은 앞뒷면을 똑같이 사용하시면 돼요. 이거는 이렇게 한 장. 아까 이 그 시접 부분, 이 허리 통로라든지 이런 애처럼 써놓으시면 안 되고, 이거는 밑에 아래 셔링 패턴은 이거를 이렇게 하나 그냥 이렇게 네모나게 해서 길이 맞춰서 가로 92, 세로 60cm로 잘라서 하나 이렇게 패턴을 보관하시면 돼요. 근데 이것도 제가 올려져 있는 그 사진을 보시면은 주름의 강도가 어느 정도 보이잖아요. 근데 이거보다 주름을 조금 더 루즈하게 좀 작게 잡고 싶으신 분들은 이 가로 92cm의 이 폭을 조금 줄이시면 돼요. 그러면 당연히 주름이 적게 들어가겠죠. 그리고 주름을 좀 더 좀 과하게 잡고 싶으신 분들은 이거를 92cm를 조금 더 가로로 더 좀 길게 재단을 하시면 주름은 훨씬 더 많이 들어가겠죠. 그러니까 그것도 본인들의 취향대로. 이거는 제가 만들어 입어서 지금 사진으로 여러 가지 스타일로 보여드렸던 것은 같은 그 기준이라고 주름을 보시면 돼요. 그러면 이건 어느 정도 다 됐고, 소매도 두 가지 패턴 넣어드렸어요. 아래 밑에 작은 거는 소매 산에 셔링이 좀 덜 잡히는, 그 다음에 뒤쪽에 좀 큰 거는 어깨 선 소매에 셔링이 좀 많이 들어간 거예요. 제가 적게도 잡아보고 좀 많게도 잡아봤는데 저는 밑에 것처럼 많지 않는 소매가 더 예뻐요. 그래서 요즘에는 벌룬 소매 이렇게 해서 이렇게 좀 과하게 들어간 소매가 유행이다 보니까 이 큰 것도 좀 넣어드렸는데, 저는 어떤 옷이든 요즘 옛날에도 그랬지만 그런 거는 보기에는 예쁜데 우리가 좀 나이가 있다 보니 셔링을 많이 주면 특히 어깨는 뚱뚱해 보여서 저는 선호하지 않는 편이에요. 그래서 근데 또 시대가 유행이 그러니까 이거는 참고해서 두 가지 패턴 떠서 본인들이 원하는 소매로 사용하시면 돼요. 그리고 주름도 이 지금 긴 거, 작은 거는 주름이 작게 잡혀 있으니까 상관이 없고요. 긴 거는 저처럼 이렇게 주름으로 잡아도 되고, 주름으로 굳이 잡지 않고 이렇게, 이걸 어떻게 해야 될까? 그냥 이렇게 한 개 이렇게 양옆으로 이런 식으로 잡아서 어깨 위쪽에다 연결해줘도 괜찮아요. 이 넓이만큼. 꼭 저처럼 이렇게 주름으로 셔링으로 잡지 않아도 돼요. 이 넓이만큼 이렇게 주름을 잡아줘도 되고, 이렇게 주름을 잡는 게 싫으시면 이쪽 위쪽을 이렇게 한 번씩 그냥 이렇게 꺾어서 이렇게 해주시면 조금 더 세련되고 또 예쁜 어깨 산이 될 수가 있어요. 이거는 좀 귀엽고, 그것도 본인들이 좀 생각을 해서 응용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면은 패턴 설명은 이 정도로 다 됐고, 만드는 방법은, 과정은 이 허리끈, 이 터널 안쪽에 들어가 있는 이 부분이 약간 좀 순서가 좀 있어야 돼서 그거는 나중에 이제 옷 재단하고 만들 때 동영상을 찍어서 다시 한번 올려드릴게요. 그래서 패턴은 이 정도로 설명을 해드리면 괜찮을 것 같아요. 어렵지 않으니까 패턴 잘 복사하셔서 본인들이 좀 사용하기 쉽게, 이거는 굳이 패턴을 떠도 되고 뜨지 않아도 되니까 설명한 대로 해서 패턴 잘 옮겨서 하시고 뒷주자에게 원본이 훼손되지 않게 잘 전달해 주시고, 그 다음에 만드는 동영상은 다시 찍어서 올려드릴게요.